우리나라 선진국에 비해서 이 분야 뭐 어떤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아까도 좀 언급을 하셨지만
포집 분야 같은 경우에 어, 습식 흡수법을 이용을 해서 어, 한 십 메가와트급 어, 배가스, 어, 그래서 뭐 말씀드리자고 하면 하루에 한 백오십 톤에서 이백 톤 정도의 씨오투를, 이산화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 그런 포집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. 그게 이제, 어, 작년 말에 그 한국전력공사 그리고 이제 중부발전에서 어, 일만 시간 연속 운전에 성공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저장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초에 이제 포항 해상에서 어, 약 백 톤 정도를 시험 주입해서 성공한 바가 있거든요. 그런, 그런 사례는 이제 세계적으로도 보면은 국가로는 세 번째에 해당하는 상황이고요. 이제 최근에는 그 각, 어, 온실가스를 다 배출하는 업종인 에너지를 다 소비하는 뭐 제철이라든지 뭐 시멘트, 정유, 석유화학 쪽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이제, 어, 기술 개발을 좀, 어, 모색하고, 예, 시작을 하고 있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.
초창기에 탄소 포집 기술을 발전시키고 개발을 하고 또 그걸 산업으로 하기 위해서는 공공 부분이 당분간은 좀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.
아, 네, 저도 그 사회자님 의견에 상당 부분 동의를 하고요.
예, 예.
그래서 이제, 어, 뭐 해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, 예, 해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, 어, 뭐 작게는 몇, 뭐 몇 퍼센트, 예, 그 거기에서부터 심지어 이제 일본의 그 토마코마이 그 씨씨에스 프로젝트라고 있는데요.
예, 예.
그거는 일본 정부 전, 그래서 전, 전액을 다 돼가지고 이제 시작을 그걸 종료까지 했, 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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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시작을 그 프로젝트를 지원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그 씨씨, 어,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처리하는 그런 기술 자체가의 경제성이 아직은 좀 미흡하기 때문에, 예, 정부의 지원이, 예, 어, 당분간 뭐, 어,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